지금 이 시간부터 저하고 같이 주고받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시연도 보여주고 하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셜 마케팅 애드몬즈의 이택근 대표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마이크를 드니까 <laughs> 긴장되네요. 많은 분들 앞에서 페이스북 페이지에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제 해드릴 텐데요. 저는 이제 애드몬즈라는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애드몬즈 마케팅 회사는 기업들의 이제 페이스북 마케팅 컨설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페이스북 이제 페이지 앱 같은 거를 직접 제작을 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기업들 같은 경우에서 관심은 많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예산을 집행한다든지 페이지를 이제 제작해서 활성화시키는 부분을 좀 많이 이제 적극적으로 안 하셨었거든요. 근데 올해부터는 굉장히 제가 바빠졌습니다. 바빠지고 굉장히 단순히 페이스북 페이지를 제작하는 차원을 넘어서 이제는 공기업 같은 데도 우리를 이제 컨설팅을 해줘라. 어떤 페이스북 페이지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컨설팅을 해달라는 그런 수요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자리에서 조금 이제 제가 아까 황 대표님이 질문 던지시는 걸 보니까 아직은 이제 페이스북이 좀 익숙치는 않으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을 계기로 해가지고 페이스북을 좀 잘 사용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아까 잠깐 좀 봤는데 지금 기업에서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를 이제 한번 개설해 보고 싶은 좀 니즈가 있으셔서 이 자리에 오신 거죠, 대부분들이. 예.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설명드릴 거는 이제 페이스북은 애플의 앱스토어라는 게 있잖아요. 앱스토어는 누구나 앱이라는 걸 개발해서 스마트폰으로 다운로드 받아 사용할 수 있죠. 페이스북도 똑같이 개발자들이 굉장히 많은 앱들을 만들어 놨어요. 이미 한 60만 개 정도 되는 앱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 앱을 잘만 선정을 하게 되면 훌륭한 페이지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아무래도 상용적인 어플이다 보니까 자기 기업에 맞게끔 제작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의뢰를 하는 거고요.
이제 지금부터 설명드릴 부분은 그런 이제 상용 어플들을 적재적소에 이제 페이지 다 기업마다 업종이 틀리고 또 다양한 활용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자기한테 아, 우리 회사 페이지나 우리 기업 페이지에는 어떤 앱들이 어울리겠다 요런 거는 스스로들이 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까지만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면을 좀 들어가기 전에 페이스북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페이스북은 어떻게 보면 사람이 모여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페이스북 페이지도 어떻게 보면 회사가 운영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운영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보통 그냥 꼭 페이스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그냥 사회생활을 하면서 어떤 사람을 만나면 굉장히 인기가 많은 사람이 있죠. 인기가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제 뭐 스타일이 좋다든지 말을 잘한다든지 유머가 있다든지 뭐 이렇게 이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페이스북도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글씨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사람한테 말을 잘한다고 생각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첫걸음이 페이지를 운영을 잘하는 첫걸음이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질문을 한번 드릴게요. 이 질문도 드린다니까 또 얼굴들이 굳어지시는데 그런 질문은 아니고요. 자, 우리가 두 가지 날씨가 좋습니다. 이제 페이지를 운영하면서 이제 글을 발행을 해야 되잖아요. 글을 발행을 해야 되는데 자, 어떤 게 더 페이지에서는 호응이 좋을까요? 오른쪽이요? 왜 그럴까요? 뭔가를 물어보는 거죠, 상대편한테. 그러니까 사람으로 하면 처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날씨가 좋다 오늘. 이거는 대화가 아니잖아요. 야, 오늘 날씨 좋은데 오늘 뭐 할 거냐? 이래 상대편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하셨듯이 페이스북은 수없이 많은 그 팬들과 그 친구들의 뉴스 피드가 올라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자기하고의 좋아요를 클릭했다든지 자기 글에 반응을 보였던 사람을 위로 올려주는 게 엣지랭크의 기본 이념이거든요. 그러면 페이지에서 만약에 예를 들면 활성화시키고 싶다고 한다면 그 자기 팬들에게 끊임없이 호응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페이지에서 발행하는 글이 그 사람의 뉴스 피드의 상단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봤을 때 예를 들면 그 아까 좀 전에 봤던 1번 같은 경우는 그 그냥 자기가 말을 하기 때문에 좀 참여를 이끌어내기가 힘들죠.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가 어떤 거를 물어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호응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2번 같은 경우는. 요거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팬이 지금 얼마 없어요. 팬이 예를 들면 뭐 얼마 없는 상황에서 2번 같이 자꾸 말을 하시면 어떻게 보면 페이지가 되게 반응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그 페이지는 누구나 접속할 수 있잖아요. 프로필과 틀리게 홈페이지처럼 누구나 접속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굉장히 좀 썰렁한 페이지처럼 보여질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타임라인으로 이제 개편이 되면서 이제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좌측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방식으로 그 타임라인에 있는 맨 위에 고정하기 기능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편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후에 살펴볼 이런 상용 앱들을 이용해서 이벤트를 진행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이런 물음이 이제 처음에 예를 들면 지금 팬이 이제 지금 다 1000명 미만이시잖아요. 1000명 미만이신데 이벤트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이벤트는 그 친구들한테 다가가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냥 심플하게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처음에 페이지, 지금 제 페이지 팬이 한 9,300명 정도 되는데요. 예전 같은 경우 진행한 이벤트들을 좀 살펴보면은 이제 바나나 우유나 뭐 이런 거 걸고도 많이 진행을 했었거든요. 저는 이벤트를요. 제 페이스북 페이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게 제 페이스북 페이지입니다. 지금 이제 회원이 한 9,280명 정도 되는데요. 저는 굉장히 이벤트들을 많이 했거든요. 진행을 많이 해가지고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뭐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좋아요 카드를 이제 신청한 사람들한테 이제 주는 그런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요런 이벤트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 그 상용 어플을 활용하시면 이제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 탭을 설치하셔가지고요. 저는 이건 이제 상용 어플은 아니고 제가 이제 자체적으로 제작한 어플로 이제 진행 중인 건데요. 왜 그런 거죠. 예를 들면은 좋아요 버튼을 눌러야지 이벤트로 지금 마이크 안 해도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이게 더 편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마이크 안 쓰고 하겠습니다. 요런 이제 이벤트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상용 어플로 진행하는 이벤트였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아주 페이스북 운영 초창기에 지금 팬이 한 몇백 명뿐이 없을 때, 그랬을 때 이제 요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저는 이거는 이제 팬이 아닌 사람이 접속을 했을 때 보여지는 화면이에요. 자, 한번 그 상품이 뭔지 한번 맞춰보실래요? 그래서 좋아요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이제. 그래도 뭐 바나나 우유 10개 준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참여를 이끌어낸 거거든요. 사람들의 참여를. 그러니까 뭐 이렇게 소소한 어떤 그런, 보통 근데 저는 이제 뭐 그 조그만 이제 마케팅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데, 보통 큰 기업들도 아까 제가 그 타임라인에서 이벤트 두 가지 진행할 수 있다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newsfeed 그 타임라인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 보기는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도 스타벅스나 이런 커피든 뭐 한 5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날씨가 좋은데 커피 한 잔씩들 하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페이스북 페이지로 오는 사람들한테 그 어떤 명분을 주는 거죠. 당신이 여기 와서 참여할 수 있을 만한 명분을 주는 거죠. 아까 그 우리가 질문했듯이 오늘 날씨가 좋은데 뭘 하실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듯이, 예, 그런 식으로 이벤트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시 아까 그 여기로 돌아가서, 그런데 여기서 두 가지를, 아니 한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은 왜 이벤트를 여기서 타임라인에서도 진행할 수 있는데 왜 앱을 만들어서 진행을 해야 되나? 타임라인은 뭐 누구나 오면은 보여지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런 측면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타임라인은 누구한테나 다 열려 있죠. 그리고 누구나 다 이벤트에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죠? 팬이죠. 이 사람이 팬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팬도 안 되고 와서 내 바나나 우유만 타서 가요. 그러면 나는 그냥 아무 소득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 앱을 이용하면은 좋아요 버튼을 눌러야지만, 아까 보셨죠? 바나나 우유의 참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서 좋아요 버튼을 누른 후에야 응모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반드시 팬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게 페이스북, 이 앱이 가지고 있는 페이스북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렇게 해서 팬을 만들면 어떻게 되죠? 내가 쓴 페이지에서 쓴 글이 그 사람한테 가게 되죠.
이 기능이 페이스북 마케팅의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왜냐면은 기존의 블로그하고 웹사이트는 그 사람과 그 사람이 나를 다시 찾지 않는 한 골인을 만들기가 힘들었잖아요. 근데 페이스북 페이지 같은 경우는 좋아요만 누르게 만들어 놓으면 내가 이제 그 사람한테 찾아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죠? 이 왜 앱으로 이벤트나 이런 거에서 팬을 만드는 게 중요한지요. 보통 상용 어플들을 만드는 가장 기업들도 가장 많이 써요. 기업들도 웬만한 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저 같은 사람한테 그런 좀 의뢰를 많이 해서 제가 좀 부자가 되면 좋을 텐데, 이 큰 기업들도 여기 계신 분들하고 똑같이 이런 상용 앱을 써서 이벤트도 진행하고 그래요. 그 큰 워낙 큰 기업들은 아니겠지만 은행, 외환은행 이런, 은행 이런 데도 처음에는 다 이런 상용 앱을 이용해서 다 진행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절대 페이스북 페이지도 알뜰하게 이벤트 같은 걸 진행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보통 이제 가장 기업들도 많이 이용하고 페이지에서 많이 설치해서 활용하는 앱들이 지금 보면 요 3대 앱들이 있어요. 요거는 아마 거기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근데 요 앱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씩 차이가 있고, 잘만 활용을 하면 요 다 공짜거든요. 돈 안 내도 되니까 공짜라고 딱 그랬더니 몇 분이 고개를 딱 드셔가지고 <laughs> 여기 이제 예를 들면 인발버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유튜브 앱을 굉장히 많이 써요. 기업들도 많이 쓰고, 보통 유튜브에 기업들 같은 경우는 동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많이 업로드를 하실 거예요. 분명히 지금은 유튜브 같은 것도 많이 활용을 하실 거예요. 페이스북은 안 하시더라도 블로그라든지 유튜브나 이런 채널을 이용해서 컨텐츠라는 거를 만들어내실 거예요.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유튜브 앱 같은 경우는 그 페이스북, 아니 그 유튜브에 올려져 있는 채널의 동영상을 보여주는 앱이거든요. 페이지에서. 그래서 방문자가 왔을 때, 그러면 유튜브에 한 번 동영상 업로드를 해서 두 번 써먹을 수 있잖아요. 유튜브에서도 검색되게 할 수 있고 페이지 방문자들한테도 보여줄 수가 있죠. 그래서 one source multi use가 가능하다는 거죠. 페이스북 페이지는요. 앱을 활용하게 되면요. 그래서 RSS feed 같은 경우는 이제 블로그에 작성한 글들을 특별히 따로 옮기지 않더라도 이 RSS feed라는 앱을 이용해서 페이지에서 이제 보여줄 수가 있죠. 그리고 트위터도 많이 하시죠, 요즘. 트위터에 작성된 그 트윗 같은 경우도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트레드블 비치 같은 경우는 좀 중복되는 기능들이 많이 있어요. 이 세 개의 앱들이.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설문조사 같은 거 할 수 있는 또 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팬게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 오는 약도 같은 거를 또 손쉽게 페이지에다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앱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이제 3대 앱을 보여드렸는데 요런 3대 앱이 이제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런 걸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발버 같은 경우 이제 먼저 살펴볼 건데, 이제 인발버 같은 경우는 조금 째째해가지고 한 사람한테 두 개 어플만 <laughs> 사용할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요 중에 선택을 해야 됩니다. 두 개를. 두 개를 선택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인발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튜브 채널 앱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근데 3대 앱 중에서 중복되는 거를 피해가면서 인발버의 좋은 기능만 활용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유튜브 채널 앱하고 트위터 앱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두 개만 사용하시고 이벤트 진행 앱 같은 거는 또 다른 회사 앱을 사용하시면 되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앱들을 설치하실 수가 있으세요. 페이지에다가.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첫 시간부터 너무 많이 가면은 피곤들 하실 테니까요. 잠깐 쉰 다음에 요 설치되고 요런 거는 자세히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그런 동영상도 좀 준비를 해놓을게요. 예.